아, 나중에 기억 안 나시면 어떡할까요?
나중에 유튜브에 나오면 유튜브에 올라오면 들으면 되죠.
아, 왜냐면 제가 녹음을 해도 100% 다 올리는 게 아니라 어떤 거는 아, 이거는 아, 이렇게 특별하게 안 올려도 되겠다 하는 것들은 제가 한두 개씩 지우는 거는 있어요.
예. 음, 음, 예.
뭘 도와드릴까요?
제가 제 영적 상태 잘 가고 있나 궁금하고요.
음,
그 다음에 제가 다니는 교회를 계속 다녀야 되나 아니면 합당한가 뭐 그런 문제가 좀.
왜 교회가 마음에 안 드세요?
아니요, 마음에 드는데요.
네,
교회는 마음에 드는데 선교사님 말씀하신 거하고 좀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네. <laughs> 아, 교회에서 뭐 다른 걸 가르쳐요?
아니요, 제가 <clears throat> 어릴 때도 교회를 다녀봤고 또 나름대로 이렇게 찾아봐도 뭐 이렇게 이단적인 요소나 잘못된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뭐 다 인정하고 뭐 특별한 개인을 뭐 또 뭐 재림 예수다 그런 얘기도 안 하고 뭐 다 하여튼 제가 보기에는 깨끗하고 좋아요.
음,
거기 있는 성도들도 다 훌륭하고 너무 신실하게 다 사시고 하는데 다만 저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뭐 방언이나 그런 걸 인정하지 않는 것 같더라고.
네, 네, 네. 방언을 인정을 안 해요?
예.
왜요? 그 성령님의 역사인데
그게
방언을 못하게 한다는 얘기예요?
뭐 못하게 하진 않은, 뭐 금지하고 그런 건 아닌데,
방언을 인정 안 하는 거잖아요.
예, 못하게 하진 않는데,
그 인정 안 하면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곳에서.
그래서 저도 못해요.
그러니까 못하게 하는 거죠, 그게. 인정을 안 하는 거가.
아니, 교회에서 대놓고 하지 말라 그런 건 아닌데요.
인정 안 하는 거가 못하는 거죠. 못하게 하는 거.
예, 초대교회 이후로 성경이 완성된 이후로는 방언이 뭐 굳이 필요하냐 말씀이 다 있는데 그런 주의라 방언을 뭐 개인적으로 어디 가서 뭐 기도원 가서 받고 하고 말고 뭐 그런 거는 뭐 관여는 안 하는데 교회에서 하거나 뭐 목사님이나 뭐 누가 하거나 그런 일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가르치기도 예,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는, 하나님의 역사는 성경에서만 그치는 걸로 지금 그걸 가르치시네요. 성경 말씀 안에서 그 역사에서만 성령님의 역사, 하나님 역사는 거기서 끝났고 지금은 아니다라고 하는 건 똑같은 거네요.
예, 말씀에 모든 게 다 나와 있다. 옛날에는 성경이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도 이 약간의 기적적인 요소들이 필요했는데 지금은 그런 게 뭐가 필요하냐.
음. 음.
말씀이 다 있는데, 말씀이 완성되어 있는데 좀 그런 가르침을 하기 때문에 저도 방언 못 하고요. 사실 저 방언 받고 싶어서 기도도 많이 하고 기도원도 사실 기도원 가는 것도 그렇게 썩 좋아하진 않아요. 저는 기도원도 가끔 가서 이렇게 기도도 하고.
근데 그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제일 중요한 핵심을 부정하는 거네요, 교회에서.
어,
물론 교회를 옮겨라 안 옮겨라는 저는 얘기 못해요. 그건 우리 성도님이 결정하실 일이지만 성령님은, 즉 하나님은 2000년 전이나 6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앞으로 영원히 동일하신데 하나님의 그 자체를 인정하는 거가 하나님 능력이 하나님이에요.
예.
성령의 역사가 하나님 그 자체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어떤 일부분을 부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옛날 성경책 안에 있던 인물들에서 끝났고 지금은 필요 없다라고 하는 거는 하나님을 부인하는 거예요.
저도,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거는 굉장히 중요한 알맹이는 뺀 껍데기만 지금 그러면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예.
그건 완전히 잘못된 거예요. 근데 그거는
예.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일을 해요. 많은 사람들이 마귀는 자기 것만 갖고 일을 한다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마귀가 세상에 속한 자기 새끼들은 그냥 밟아놓고 있다가 깨어나려고 꿈틀거리면은 더 밟아버리는데, 어디를 공격하냐면은 자기 새끼들은 벌써 자기가 잡아먹은 죽은 것들이니까 걱정을 안 하는데 하나님의 자녀들, 깨어나려고 하는 것, 자들, 깨어난 자들을 공격해요. 그리고 한 교회에서 목사님을 잡아먹어버리면 교인을 다 잡아먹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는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장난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많은 하나님 말씀을 쪼개고 쪼개고 나누어서 여러 부분으로 분야로 가르치고 우리가 설명하잖아요. 결국은 압축해버리면 딱 하나예요. 그렇지만 그런 것들을 마귀가 어느 정도는 인정을 해서 가르치게 해요. 그래야 사람들이 저거 하나님 말씀 맞네, 성경책인 거 맞네, 성경 말씀이야 하고 인정을 해서 다른 부분이 틀렸더라도 한두 개 틀려도 그거를 그냥 이거가 맞는데 이것도 맞고 이 말도 맞는데 이거 하나 틀린 거 뭐 괜찮지 않을까? 요렇게 사람들을 착각하게 현혹시키고 거기에 함정에 스스로 빠지게 만들어요. 근데 하나님 말씀은 하나부터 10까지는 다 맞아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이 10개가 있으면 뭐 8개, 9개는 맞게 전하게 하고 중요한 거 하나, 그거를 틀리게 잘못 가르쳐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그 하나가 조금 이상한데 라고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도 그냥 따라가요. 9개가 맞으니까. 근데 그게 틀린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9개는 맞는데 하나를 왜 틀리게 마귀가 가르치는지 알아요? 그 하나 틀린 거를 가르쳐서 그 사람을 멸망으로 인도할 수 있거든요. 하나가 잘못되면.
예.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예.
그래서 충분해요. 9개 제대로 가르치고 하나 잘못 가르쳐서 그 하나 잘못 가르친 걸로 그 사람 지옥 보낼 수 100% 있어요. 그거를 마귀가 아니까 그걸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8개, 9개를 제대로 가르치는 거는 함정이에요. 우리가 사람들이 쥐 잡을 때 치즈 걸어 놓잖아요. 그거예요. 똑같아요. 성령의 역사가 지금은 필요 없다, 왜 필요하냐라는 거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당신 그 자체를 부인하는 거고 거부하는 거고 성령 훼방죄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고 계세요. 지금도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을 살리기 위해서 기적을 행하시고 표적을 풀어주시고요. 역사해요. 근데 그거를 싹 다 부인하는 건 하나님을 부인하는 거예요. 하나님 당신 자체가 능력이고 기적이고 전지전능하신 분인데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한 게 능력으로 하신 거잖아요. 기적으로 하신 거잖아요.
예.
그게 하나님 성품 자체예요. 근데 그게 지금 현재도 일어날 거고 앞으로도 영원히 일어날 거예요. 천국에 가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능력으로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천국도. 그거 뺀 하나님은 없어요.
나머지는 다 인정해요. 다 인정하고 그리고 예.
그쵸? 그쵸? 원래 그래요. 원래 그래요. 그리고 이단도 원래 그렇게 시작해요.
와.
뭐 이단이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지만 이단도 그렇게 하고 이거 완전히 잘못된 거예요.
예. 그리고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라는 말씀도 하셨잖아요. 그거 저기 그러니까 그거 아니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절대 아니에요. 네.
근데 여기서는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건데 구원받고 떨어져 나가는 사람은 처음에 애초부터 구원을 안 받은 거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 완전히 잘못 가르치는 거예요.
제대로 구원받은 사람은 떨어져 나갈 수가 없다라고 얘기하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성경 말씀에도 분명히 나와 있어요. 예수님이 생명책의 이름이 지워지는 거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 모세도 하나님 생명책에 내 이름이 지워져도 괜찮으니까 그런 기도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하나님 뭐래 그래요? 그건 내 권한이고 지울 만한 자 내가 지울 거고 이렇게 하셨잖아요. 그게 생명책의 이름이 지워지는 거가 구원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생명책의 이름이 적어지잖아요.
예,
적어지면은 저는 봤어요. 하나님이 예를 들어서 김말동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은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갖고 내가 잘못해서 구원을 잃어버리는 상황이면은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져요. 동시에. 근데 아버지는 생명책 이름을 단번에 안 지우세요. 끝에부터 조금 예를 들어서 김말동 하면 똥자가 끝자잖아요.
음,
그럼 똥자를 단번에 싹 지우는 게 아니고 똥자를 색깔을 흐리게 지워요.
예, 음,
살짝 지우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동안 또 돌아오라고. 그리고 또 참는데 더 못되게 그러면은 그 똥자 이름이 더 지워지고 더 지워지고 이렇게 한참 만에 지우는 거예요. 그래서 지워주면 두 자를 남기고 기다리는 거예요. 아버지는 그렇게 하세요.
음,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거는 한 번 받은 거에서 완성 끝 그게 아니라 구원을 허락받는 거예요. 내가 구원을 허락받는 그 순간은 어마어마한 선물인데 받았으면 그 구원이라는 것을 아버지 앞에 내가 육을 떠나서 갈 때까지 지키고 키워가고 완성해가고 만들어가는 건데 이거를 성령님과 함께 말씀 안에서 기도를 통해서 내 자아를 깨치고 부수는 걸 통해서 회개를 통해서 성령님과 함께 만들어가고 아버지 앞에 천국에 입성할 때 품에 안길 때 하나님이 그거를 완성시켜서 나한테 입혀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들어가는 거예요. 절대로 잃어버릴 수 있어요. 내가. 단번에 잃어버릴 수도 있고요. 너무 악하면 야금야금 잃어버릴 수도 있고 잃어버릴 수 있어요.
예.
성경 말씀에 선줄로 착각하는 자 넘어질까. 그게 그거예요. 조심하라는 게. 완전 잘못 가르치시는데요.
그리고 처음에 이게 자기 죄를 깨닫고 이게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면은 그때 이게 구원을 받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이제 신분이 죄인 신분에서 아들의 신분으로 되잖아요. 그러면 아들이 됐으면 이후에 만약에 아들이 잘못하더라도 이게 징계는 하더라도 우리 세상에서도 아들 갖다 버리진 않잖아요. 그거와 똑같은 비유를 하는데.
그건 잘못된 거예요. 버리는 게 아니라 내가 떠나는 거예요.
음, 예,
아버지는 자기 자식 안 버리세요. 그 말씀대로 부모가 자식 찾아왔는데 버리지 않아요. 자기가 떠나는 거예요, 스스로. 하나님이 분명히 저한테 내가 지옥 보낸 자는 없어. 스스로 가는 거예요. 아버지는 끝까지 붙드세요. 돌아오게 계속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름을 그렇게 단번에 안 지으시는 거예요, 생명책에서. 근데 자기가 나가버리는 거예요. 떠나는 거. 하나님을 버리는 거예요, 우리 쪽에서.
예,
그 거지로 부모 모르고 거지로 살다가 부모를 만나고 부모가 자식 찾아서 데리고 오면 자식인 거가 확실히 되고 호적에도 올리는데, 그러면은 그 부모의 자식 다우려면은 다워지려면 어떻게 해요?
예,
시간이 걸리죠.
예,
옷부터 벗어야 되고 때꾸중을 뺏기는데 하루아침에 안 되죠. 그리고 거지로 막 사는 입에 거친 말, 행동 그거 고쳐야죠.
예,
부모는 품이 있는데 높은 부모 자식인데 그 집안에서 그 모든 거를 왕자같이 사는 삶을 누리려면은 시간 걸리잖아요.
예, 네,
배워야죠. 말투 고쳐야죠. 행동 고쳐야죠. 걷는 거 고쳐야죠. 생각 고쳐야죠. 시간 걸리잖아요. 이게 이 과정이 그 집안의 온전한 자식이 돼서 하나로 딱 맞춰지게 끼워지게끔 하는 데는 과정이 시간이 걸려요.
예,
그러면 얘는 처음에 와서 지멋대로 살다가 이 규율이 있잖아요. 행동 똑바로 해야 되고 밥 먹을 때도 숟가락으로 먹어야 되고 부모 오기 전에 먼저 먹으면 안 되고 식사 예절부터 이거 하려면 얼마나 힘들어요. 자기 멋대로 손으로 먹고 그냥 일어나고 다리 걸고 가래받고 막 이렇게 그거를 그런 자기 자신을 깨치고 버리고 제대로 된 생활 습관을 하려면 고통이잖아요.
예, 음.
그거가 아버지가 주신, 즉 아버지가 나를 자식으로 찾아서 아버지 자식으로, 자식이지만 실제 자식으로 겉과 안이 모습이 변하는 과정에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못 견디고 뛰쳐나가면 자기가 나가는 거지 아버지가 버리는 게 아니에요.
그런 과정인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 그 자녀가 돼서 반듯하게 이제는 어젓하게 될 때까지는 시간이 걸려요. 사람에 따라서. 그 과정이 아버지 아들답게 내가 만들어가는 그 과정이 하나님이 내게 구원을 허락한 그 순간에 내가 아버지 집에 갈 때까지 만들어가는 그 과정이에요. 근데 그 과정에서 탈락하는 자들이 있는데 탈락은 본인이 하는 거예요.
예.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나 이거 못하겠다. 그 과정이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제가 봤을 때 제가 다녔던 교회들보다 훨씬 더 사람들이 더 하여튼 죄를 안 지으려고 노력을 하고 그런 거는 다들 훨씬
그러니까 그게 다 속임수예요. 이거는 맞는데, 이거는 맞잖아. 이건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 틀린 부분을 그냥 그러면서 다니는 거예요.
다, 저 말고도 다 속고 있는 거네요, 그러면.
그쵸. 잘못해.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렇게 보여주시는데,
예.
덫이라는 거를 쥐가 알아요. 덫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덫에 크다만 치즈를 딱 걸어놨어요. 근데 덫인 거 알고 잘못하면 자기 걸려 죽는 거 아는데도 이 쥐는 치즈가 먹고 싶으니까 이거는 치즈 맞잖아.
예.
여기만 잘 먹으면 안 걸려, 안 죽어. 그리고 끝에부터 야금야금 따먹고 있다는 거야, 치즈를. 그러다가 결국엔 생명까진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결국은 구원이 없는 교회라고 봐야 되나요?
구원이 없는 교회가 많죠.
아, 그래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제대로 안 가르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가짜 하나님, 그 사람이 인정하고 만들어 놓은 자기만의 세계에 자기가 만들어 놓은 하나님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좋은 거 따다가 가르치고 자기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건 잘라버리고.
성경을 근거로 해서 다 하는 얘기라고 하는데요.
그렇죠. 성경으로 해요. 해야 성도들이 생기고.
그 요한복음 10장 28절인가? 뭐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니까 뭐
다시 얘기할게요. 마귀는 하나님 말씀 갖고 해요. 지금 시간이 오늘 몇 시에 예약하셨어요?
2시에요.
근데 지금 2시 반 다 됐어요.
그리고 제 영적인 상태도 알고 싶어요. 제가 어떻게 잘하고 있는지. 제가요 2006년도에 다시 어릴 때 다니다 교회를 안 다니다가 2006년도부터 다시 다녔거든요.
네.
근데 그 이후로 저는 제가 구원 받은 줄 알고 생활해 오다가 선교사님 이렇게 유튜브 보면서 정말 최근에 며칠밖에 안 됐어요.
네. 네.
제가 정말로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면서 눈물 흘린 적이 처음이었어요. 며칠 전에. 그동안은 제가 그냥 구원 받은 줄 알고 그냥 그렇게 살아왔는데, 아니, 선교사님 그 보고 아, 내가 정말 참 회개를 안 했었구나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기도하고.
근데 죄송해요. 구원 안 받으셨대요.
저요?
네.
아이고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지금부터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여기 올 수 있는 기회 주신 거예요. 지금부터 하나님 말씀들, 성경 말씀에 예수님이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천국 간다 그랬어요? 못 간다 그랬어요?
못 가죠.
그럼 누가 가요? 하나님 뜻대로.
때로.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삶을 사는 자는 아버지를 사랑하는 사람들이에요. 아버지를 사랑하는 사람들만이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어요. 하나님 사랑 안 하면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거 불가능해요. 내 뜻대로 살아가게 되고 신앙 생활하고 삶을 분리를 시켜서 이건 자기 멋대로 살고 요것만 겉에다 무덤에다 회칠하는 것만 열심히 해요. 그렇게 돼요.
제가 그런 상태인가요?
그냥 없어요. 무예요. 하나님 앞에. 지금 상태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근데 아버지께서 괜찮아 아가야.
예.
지금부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자. 지금부터 하면 돼.
그래야 되겠네요.
내가 도울게. 아버지가 그러세요.
저 여태까지 그렇게 속아서 살아왔네요. 그러면
아버지가 내가 너를 기억해. 내가 너를 알아. 그런데 뭐가 걱정이니?
어떻게 하면 되지? 저 교회 다니는 것부터가 문제인데요. 제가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바꾸세요. 그러면.
교회를요?
네. 하나님의 역사와 표적이 옛날로 그치고 지금은 필요 없다고 하는 그런 거 얘기 안 하는 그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거를 제대로 가르치는 그런 교회를 찾으세요.
일반 교회들도 참 제대로 가르치고 신실한 사람들이 많은 그런 교회가 참 없던데.
기도하면서 찾으시면 아버지가 인도해 주세요. 기도하면서 간절함으로 찾으세요.
예, 알겠습니다.
괜찮아요.
너무 <laughs> 마음이 아파요.
그쵸?
열심히 주님 앞에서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
그쵸? 아버지 앞에 지금까지는 죽은 자였어요. 보여주신 거가.
예.
그다음에 근데 아버지께서 네가 오늘 깨달았으니까 알았으니까 너는 지금부터 산 자로 살 수 있어. 그러세요.
우리 가족들도 다 똑같은 교회 다니는데 그럼 다 죽은 자네요. 그렇게 봐야 되나요?
산 자라면 깨어있는 자라면 완전히 잘못 가르치는데 거기 계속 안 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렇게 보여주시는데 교회 목자라는 분이 사람들을 앉혀놓고 계속 뭔가 뿌려요. 이렇게 마취약을 뿌려요. 재워요. 그걸 보여주세요.
그분들도 정말 자기 사리사욕 없고요. 정말 그런 거 상관없어요.
그런 거 상관없어요. 아예 또 지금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시네.
예, 아니요. 제가 아니 너무 참 예, 예.
충격돼서 그렇죠. 맞아요.
제가 도저히 그게 믿어지지가 않아요.
알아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깨끗한 분들이 이럴 수가 있나 싶은 게 그래서 그래요. <laughs> 제가 뭐 선교사님 말씀을 부인하는 게 아니고요.
알아요. 아는데 충격받아서 그런데 꼭 더러운 사람만 하나님 말씀을 그렇게 왜곡해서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예. 아, 어쩌지?
기도하면서 가족들하고 기도 시간, 예배 시간 가지면서 의논하고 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찾으세요.
예. 아,
그런 교회에서는 죄송해요. 구원을
예.
얻을 수 있게 인도하고 가르칠 수가 없어요.
근데 또 얼마 전에 한 그 노인분께서 그 성도께서 돌아가셨는데 그분도 같은 교회 다니면서 돌아가실 때 뭐 웃으면서 막 뭐 이게 또 이게 천국 가는 것처럼 그렇게 돌아가셨다고 사람들이 또 그렇게 <laughs> 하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마음이요 이게 참 구원 있지 않냐라는 거죠. <laughs> 설득이 안 돼요. 그래서 이거 너무 어렵네요, 제가 이게. 근데 뭐 지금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면은 그게 맞는 거지 뭐.
시간은 다 됐고 다음 분 기다리실 텐데 어떡하죠?
아, 예, 아니요.
다른 질문도 더 하셔야 될 텐데. 그거나 말을 너무 길게 했네요.
아니요. 제일 중요한 거를 그래도 일단은 뭐 말씀을 들었으니까요. 또 앞으로도 이게 유튜브 보면서 계속 좀 이렇게 느껴나가야죠 뭐.
기도하면서 찾으세요. 교회를.
제가 아마 선교사님 유튜브라도 안 봤으면 제가 이렇게 이런 일도 없었을 거고 이렇게 제 자신을 이렇게 돌아볼 시간도 아마 없이 그냥 그대로 계속 살았을 거예요. 근데 예, 그런 걸 많이 가르쳐요, 교회에서.
마지막 된 건 아시죠?
마지막 그러니까 잘 항상 깨어 있으라는 얘기는 많이 하는데
어떤 교회도 굉장히 큰 교회인데 마지막 때 뭐 가르치고 뭐 막 가르치는데 그분이 방언은 뭐 간질의 증상이다 뭐 <laughs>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면은 뭐 방언이 수십만 명이 다 간질 걸렸나 그게? <laughs>
똑같은 거잖아요. 이 거기하고 같은 거잖아요.
예.
강약이 표현이 다를 뿐이지.
하여튼 저 시간이 참 아쉽네요.
네, 여기까지.
<laughs> 참
아우, 죄송해요. 어떡하지?
예, 감사하고요.
네.